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천보티비입니다. 오늘은 너무 춥습니다. 바깥 기온은 영하 삼 도인데 제가 반팔, 반바지로 버티고 있어요. 이게 추운데 너무 추워요. 제가, 제가 집에 가는 중입니다. 저희 집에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저희 집입니다. 아, 추워. 손에는 먹을 게 들려있습니다. 자, 비밀번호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추워. 아, 아. 네, 보다시피 저 반바지 입고 있습니다. 반바지를 입고 있고요. 팔, 반팔을 달하게 했기 때문에, 아, 뭐야. 하나 떨어뜨릴 뻔했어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자, 어, 따뜻해. 일단은 먹을 거를 주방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우와. 아, 아, 아. 제가 왜 이 방송을 찍었냐고요? 편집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
안녕.
찍고 묻히고 뿌려서 철실로 만드는 포포마트. 아카데미 과학.